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2부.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 궁금한 게 하나 더 있어서 제가 참지 못하고 제가 선생님한테 네, 2부를 네, 한 번 더.
예, 예. 아, 그럼요. 궁금한 게 많은 분이 정치나 안보, 북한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은 분이 애국자입니다.
어, 음. 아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 선생님, 제가 그 1부에 이어서 조금 제가 부족한 게 있어서 궁금한 게 있어서 한 번 더 질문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예, 예. 아, 그럼요. 예, 예,
1부에서 제가 그 말 나온 김에 이제 종전선언 평화협정도 얘기했지만은
예, 예,
북한에서 한국에 대해서 이제 주한미군이라든지 유엔사령부 해체라든지 이런 거를 아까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게 목적이라 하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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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제 기억에 옛날에 김일성 때였는지 김정일 때였는지 우리를 공격할 의향만 없다면, 응?
예, 예, 예. 누가?
김정일이가 아니에요?
김정일이가 누가 자기네를 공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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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국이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있는 주한미군 주둔하고 있는 미군이 싫지만은 또는 뭐 저기 했지만은 우리를 공격할 게 없다면 하지 않는다면 주한미군이 주둔해도 개의치 않겠다, 용인하겠다 라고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예. 아, 그런 말 한 적이 있어요. 예. 미군 주둔에 대해서 문제 삼지 않겠다.
안 하겠다라고 했었던 적이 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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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말이 있어요.
네.
이게 아마 그 90년대, 2000년대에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노무현 정권 때인가 그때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근데 저는 그때 그게 죄송합니다.
예.
이제 네, 네, 예, 네, 네.
어떤 생각이 들었습니까? 그 김정일이 그 말이 보도됐을 때.
그랬을 때 이렇게 생각했어요. 솔직히 아, 이거 뭐 혹시 중국을 좀 견제하는 거지 않을까? 왜냐면 북한이 어떻게 보면 저희 나라는 일본의 어떤 침략을 많이 받았다면 솔직히 중국 같은 경우는 아 이제 북한 같은 경우는 중국의 침략을 많이 받아서 역사적으로 솔직히 역사적으로는 저희 나라는 일본을 싫어하듯이 네, 네, 역사적으로는 북한도 중국을 싫어하지는 않는데 싫어하는 게 있죠, 분명히.
예, 예. 침략을 많이 받았지요. 예, 예, 역사적으로 그렇지요. 예, 해상 경계가 일본하고 가까우니까 많이. 예, 예.
동맹국이긴 하지만 선생님께서 북한에 계실 때 느꼈던 건 북한 주민들 입장에서는 중국을 그렇게 좋아하는 부분만 다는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친중 감정이 없어요, 북한은.
없잖아요.
예,
그래서 미국이 동북아시아의 어떤 그냥 중재자 정도, 안정자 정도로만 해준다면은 자기 체제에 대해서 공격적인 부분만, 공격만 하지 않는다면은 주한미군에 대해서는 괜찮다라고 한 게, 네, 중국을 좀 견제하자 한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게 좀 일리가 있는 말인지, 좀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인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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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둔이 괜찮다. 예. 아, 그런, 그때 당시 그런 말 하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종편들이나 뭐 나와가지고, TV에 나와서 그런 말 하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는 김정일의, 그때 당시 김정일의 속내를 정확히 들여다봐야 돼요.
예, 예,
김정일이는 오로지 오로지 핵 완성, 중장거리 미사일 완성을 위한 시간을 벌기 위해서 그 말을 첫째 했던 거.
그래서 저는 단지 그냥 좀 단순하게 생각해갖고, 야, 이거 또 다시 역사적으로 중국의 속국이 되고 싶지는 않구나.
예. 예.
그 정도로 생각을 또 좀 약간 하긴 했는데,
네, 하긴 이제 지금 뭐 이제 중국이 북한을 뭐 점령하고 무슨 하나의 자기네 뭐 어떤 무슨 민족 국가 공동체 뭐 그 하나의 그 주로 열 이유는 없는 거고 같은 공산주의 이념을 공유하고 있고 뭐 형식상 그렇기 때문에 또 우방국 아니에요. 그러니까 중국을 견지한다. 김정은이가 그때 당시에 김정일이가 자기가 1000만 년 살 걸로 내다보고 이런 걱정을 했다면 타당한 거예요. 그러나 김정일이는 코가 석자에 핵 미사일을 빨리 완성해야 휴전, 종전협정, 선언, 협박도 하고 평화체계 구축에 대해서도 강력히 주장하겠는데 그때 그게 안 된 거예요. 근데 그때는 계속 육자회담하면서 북한의 핵 문제에 대해서 압력을 가할 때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한 거예요.
한미 합동훈련을 계속하면서 그것 때문에 또 핵무장을 더 또 핑계 삼아서 빨리 하고 했던 거죠.
계속하고, 예, 예, 가속시키, 빨리 완성하기 위해서 시간 벌이를 한 거예요.
어,
그 이하도 이상도 이하도 아닌데 이런 문제에서 보면 이게 답이 나올 거예요. 오늘날에 와서 그때 당시 김정은이가 주한미군이 주둔해도 된다, 뭐 어쨌다 어쨌다 하는 거는 그야말로 주한미군의 미국의 강력한 거기에 그 핵 압력에 대한 그걸 빠져나가기 위한 하나의 철수조고, 다른 하나는 이걸 아셔야 돼요. 김정은이도 김정일, 김일성 족속도 미국이 저들 나라를 침범 안 한다는 걸 알아요. 침략 안 한다는 걸. 침략 안 한다는 걸 알아요.
음,
나는 북한에 있을 때부터 이 말을 들었는데 한미 군사훈련할 때마다 우리는 방어훈련이다.
네.
그렇게 하고 있대요. 그러면 너네가 좀 걱정이 되고 위협을 느끼면 참관단에 보내서 보아라 이랬다는 거예요. 난 그 말 듣고 북한에서 야, 대단하다. 북한군이 언제 군사훈련할 때 대한민국을 향해서 참관단이 와서 우리 공격훈련이 아니니까 참관단이 와서 보시오. 그 말 들은 적이 없거든. 근데 이거는 물론 신문엔 공개 안 됐는데 조선중앙통신사 기자들도 야, 우리 측 자꾸 방어훈련이라고 그걸 보라고 믿지 못하겠으면 보라고 초청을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북한 놈들도 저 집권 세력도 미국이 정말 미군이 북한같이 먹으라도 없는 나라를 국민의 세금을 투자해서 침공 안 한다는 걸 정확히 알고 있는 건데, 이것 때문에 그런 말이 쉽게 나온 거지.
음, 결과적으로는 뭐,
믿지도 않지. 그는 결과적으로는 주동적으로 미군을 몰아내고 조카 통일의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러자면 핵 미사일이 완벽한 완성, 국제사회가 전 진짜 이전 위험해졌다.
주한미군이
그렇게 바라보는 시각까지 핵 문제를 끌고 가는 게 중요했고 그 시간을 벌기 위해서 그렇게 나왔다고 난 봐.
그래서 그런 부분에 네. 그래서 지금 와서 핵을 가지고 또 종전선언 평화협정을 이뤄내서 유엔사 해체라든지 주한미군 철수, 유엔사가 있음으로써 네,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을 갖고 지금 네, 예, 이게 막 어떻게 뭐라고 해야죠?
지금 협박 중이다. 그렇지. 아까 말했던 그대로.
유엔사가 있음으로써 전쟁에 대해 도발을 가지고 억제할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는 거죠, 유엔사가.
예. 그렇죠.
네, 예.
유엔사가 북한의 대남 그 억제력을 철저히, 그거는 아주 유엔사는 그 억제력에서 가장 권위 있는 국제사 유엔이 승인한 사령부라고.
억제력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게 네, 그렇죠. 왜냐면은 주한미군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에 주한미군 있는 것은 한국군의 그 작전권을 갖고 있지만
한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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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엔사 같은 경우는 거기 유엔의 지금 우리 6.25 전쟁 당시에 참전했던 그 나라들의 지휘권을 유엔사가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유엔사가 빠져야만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 작전권, 예. 그렇죠. 예. 이 권위기구, 아주 제일 위대한 권위적인 그 감시기구 자체, 유엔사 집행 자체를 없애야지만 이게 됐는데, 그렇기 때문에
네, 예. 종전선언 해봐야 유엔사령부 해체는 절대 불가능한 거죠.
종전선언의 첫 단을, 아니, 종전선언을 해야만 유엔사를 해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지.
예. 평화협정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전쟁에 대한 원인까지 없애야 되는데 종전선언까지는 법적인 제도적인 효력이 전혀 없기 때문에 종전선언 하나로 법적으로 유엔사가 해체가 될 수 있어요?
아니, 그건 아니고, 그렇지.
될 수 있어요?
유엔군 자체가 개입한 이유가 6.25 전쟁 때문에 개입했지.
네. 그러네. 그러니까 종전을 아예 이게
정전 끝나면 해체돼야 돼. 그렇죠.
선언이잖아요. 선언 같은 경우는 법적인 효력, 제도적인 부분이 마련되지 않은 상태인 종전선언만으로도 유엔사가 해체가 될 수 있다는 건가요?
예, 예. 그렇죠. 그 6.25 전쟁 때문에 유엔사가 개입했기 때문에, 국조했기 때문에,
왜냐면은 평화협정 모드까지 가줘야
유엔사가 군인 집단이 한 개 나라의 전쟁 이 억제력 서로 감시하고 하는 억제 침공을 막기 위해서 국조된 그 유엔사가, 한국에 있는 유엔사가 평화협정 체결까지 뭘 책임지겠어? 그건 다른 문제죠.
음,
그때부터는 그야말로 정치가 들어가는 거예요. 유엔사 해체는 군사적인 문제예요. 이렇게 봐야 돼요.
저는 만약에 그 된다고 종전선언 말미암아 이게 유엔 사령까지 해체가 되면 좀 위험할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북한이 앞에 걸림돌이 없잖아요.
아, 그건 더 말해, 뭐야. 예. 그러니까 유엔사 우리가 정전 휴전 협정을 할 때 사복 입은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요.
예.
다 군복 입고 나와서 사인했어요.
음,
군인들이 사인한 거예요. 유엔사가 주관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종전 선언이 되면 그 다음엔 군인이 나서질 않아요. 이 문제에서는. 그 다음엔 양복쟁이들이 나서야 돼요. 정치인들이. 평화협정 체계 구축 문제는 그 다음부터는 정치적인 문제, 외교적인 문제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나 종전협정, 휴전협정을 종전선언에서 없애버리는 그거는 군인, 유엔사, 군복을 입고 사인했던 그 사람들이 담당하는 거예요. 그까지. 그 뻔하잖아요.
음, 음,
그 막 흘러가는 것 같아도 그런 디테일하게 그 관내, 그게 엄격해요. 정작 그 실행에 들어갔을 때는. 그러니까 김정일이가 뭐 주한미군인 거 그래 이해할 수 있다 어쩌고 저쩌고, 이건 중국 때문에 그런 것도 아니고 어느 누구 때문에 그런 것도 아니고 오로지 핵무기를 완성해서 그 기필코 미국과 대한민국을 굴복시켜서 자기들이 야망을 실현하겠다는 그 악심 때문에, 그 변치 않는 그 야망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간 벌기를 하기 위해서 그 말을 했다는 게 첫째고, 북한 정권은 주한미군이나 대한민국이 어떤 경우도 북한을 침공하지 않는다는 대한민국의 기조를 정확히 알고 있지.
음. 아, 저는 지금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 그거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주한미군은 한국과 미국의 어떤 두 나라의 그 동맹 또는 그 개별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주둔할 수 있다고 당연히 이제 생각 들지만, 그렇죠.
네. 아, 그건 한미 군사 동맹회에서 들어온 거니까.
그건 그렇지만 유엔사 해체에 대한 것은 종전선언으로 말미암아 해체가 될 수 있다라는 거는,
<coughs> 네. 없어져야 돼요. 될 수 있다가 아니라 한반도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유엔사는 그 다음에 자체로 없어지는 거예요.
왜냐면은 실질적으로 종전선언이라는 거 하나로 전쟁이 다시 아예 종식됐다고 볼 수는 없잖아요.
네.
그거는 정치적인 부분이고 정말로 평화협정까지 가서 유엔에서 쉽게 말하면 국제적으로 법적인 제도적인 조치가 들어가면 정말로 그때는 안심하고 유엔사가 빠질 수는 있는데,
그래서 종전선언이 그렇게 힘든 거예요. 전쟁의 위협이 사라져야지 그것도 해체되는 거예요. 전쟁의 위협이 한반도에서 전쟁의 위협이 사라져야 휴전협정이 종전선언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지금 아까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핵.
네. 네, 그거 다 포기시키고, 네.
그렇기 때문에 그 핵이 들어가야 종전선언이 이어지고 그 다음에 유엔군 유엔사 철수까지 이어질 수 있다라기 때문에 선후 핵 저기 뭐 저기 해체가 아니라 사령 해체가 아니라 먼저 핵을 먼저 포기 후 예, 예, 종전선언 그리고 이제 뭐 유엔사 해체라든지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핵 포기고 뭐고, 네. 당연하죠. 네. 대한민국에서 전쟁이 일어나느냐 안 하느냐 안 하느냐 그걸 감시하고 개입하기 위해서 들어온.
그 원인이 이제는 핵, 그 원인이 이제 핵이기 때문에 예, 전쟁에 대한 원인 그 핵을 이제 폐기 후 처리 후 그 조치 후 그 철저하게 조치를 취하는 액션을 보여주고 해놔야 그다음 종전 들어가고 유엔사가 뭐 해체될 수 있는 부분이다.
예. 예. 위험 요소를 철저히 제거한다. 예. 예. 종전선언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네, 네, 그렇죠.
유엔사가 왜 있어요? 6.25 전쟁 때문에 휴전협정으로 들어와야 돼.
네.
어쨌든 점점 전쟁의 위협이 없어져야.
야, 정말, 야, 그 정말 위험하겠네요. 만약 핵도 있는데 종전을 해주고 유엔사 빠져버리면 얼마나 이거, 그러면 불안하죠.
예. 그런 일은 없지요. 예. 그건 우리나라보다 더 큰 유엔에서 결정하고 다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더 힘들죠.
예. 아, 야, 그 생각만 해도, 그 생각 끔찍하네요. 핵 있는데, 그 핵 있는데 유엔사가 없어.
그럼 지금 핵 있는데 종전 선언해보고 그러면 핵무기 있을 때 유엔사를 다시 모아서 꾸려드리겠어?
종전하고 유엔사는 없어. <laughs> 어, 어, 그러네요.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익을 위해서도 그렇고 유엔사 본연의 임무를 본연의 역할에 대비해서도 그렇고 북한을 무조건 폐기시켜야
종전선을 먼저 선물 주면 안 된다.
돼요.
네, 핵을 폐기 후 종전선에 대한, 그렇죠.
그건 선물도 아니죠.
그렇죠.
그건 전쟁의 위협이 없어진다면 그때 그 협약을 그래서 종료 매기고서 해체되면 되는 거예요.
음.
그건 선물이라고 볼 것도 없죠.
야, 아까 그 말씀하신, 그렇죠. 아까처럼 그 주한미군 준에 대한 김정일 때, 네네네네, 말했던 것은 중국이랑은 전혀 문제가, 전혀 상관, 예, 없던 거였던 부분이고, 네, 네.
네. 네. 네. 그 김정일 때 말한 그거는요. 전혀 관계없어요. 정치적으로 보나 뭐로 보나 안 할 말로 김정은이가 이제까지 핵 들고 미국과 하면서 미국에서 얻어먹은 게 더 많아요? 중국에서 얻어먹은 게 더 많아요?
중국이겠죠.
당연히 중국 아니에요.
네, 네.
계속 원유 공급해주고 있잖아요. 미국은 대가가 있어야만 딱 주는 거예요. 그런 놈이 미군이 주둔해도 내가 봐줄 수 있다 말한 건 꿍꿍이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렇게 보면 돼요. 그거는 바로 시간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아, 팩트네요.
네.
예, 네.
핵, 미사일을 국제사회에 우리는 이렇게 위험한 걸 만들었다. 오픈하기 위한 그 오픈하는 데까지 가는 시간을 벌기 위해서 그딴 말을 한 거예요. 입에 마음에도 없는 침 발린 소리를 한 거예요.
음.
이렇게 보면 이 답은 끝날 것 같아요.
아, 이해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좋은 시간 돼서 고맙습니다.